80분 기다려요. 오는 시간도 일정하지 않고요. 요금이 올라도 서비스는 안 오르잖아요.
몇 년 동안 경기가 많이 침체돼 있고 서민들 삶이 팍팍한데 이렇게 시민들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지 않고 버스 요금을 인상한다는 데 대해서 도저히 시민으로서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다른 광역시는 요금 변화 없이 문제가 잘 해결되는 것 같은데 정부나 경기도 수원시는 버스 요금 올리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나요?
왜 매번 버스 문제나 요금 인상에 있어서 시민들은 배제되는지 모르겠어요.
버스 좌석수가 많지도 않고 배차 간격이 너무 왔다 갔다 해서 타는데 좀 불편함을 느꼈어요.
버스 정류장 전광판에 차고지 대기가 뜨면 언제 올지 몰라서 불편해서 그걸 좀 자세하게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버스 회사들도 매번 정부에 달라고만 하지 말고 이제는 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버스 대토론회 10대 100 사회를 맡은 이원입니다. 네, 박수 한번 치시죠. 여러분 10대 100 약간 어색하시죠? 앞에 나와 있는 전문가 패널 10명, 그리고 여기에 와 계신 일반 우리 주민들 100명, 그렇게 해서 10대 100 이런 설계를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보통 우리 이런 공청회 뭐 이런 그 행사를 하게 되면 앞에 계신 분들이 쭉 자기 의견 발표하면 뭐 우리 몇 가지 질문하는 이런 형식인데 오늘은 그런 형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주인공입니다. 여러분들이 의견을 표시하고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면 이분들이 답변을 해드리는, 그래서 우리의 의견을 정부에 제출하기도 하고 또 이분들에게 좀 설득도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광교에 살기 때문에 저도 이해관계자이기도 합니다. 또 내년에 한국행정학회 회장이 되기 때문에 좀 적절하게 조율을 해달라라고 초빙을 받은 걸로 생각하고 잘 여러분들의 의견을 전달하는 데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난 5월 버스 파업이 있다고 해서 우리 주민들이 상당히 걱정을 했습니다. 잘 넘어간 것 같긴 한데 아직도 여전히 잠복 중이고 여러 군데서 어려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국토부, 경기도 뭐 이런저런 정책이 나오는데 정작 우리 시민들의 의견을 듣는 노력은 부족하다는 지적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주민의 의견을 듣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이 행사는 수원시와 우리 수원시 국회의원인 김영진 의원님께서 준비를 해 주셨습니다. 자, 오늘 참여해 주신 제일 중요한 분은 여기에 계신 130여 분의 여러분들입니다. 스스로를 위해서 박수를 한번 치고 진행하겠습니다.
여기 교복 입은 학생들도 와 있습니다. 아마 학생들도 버스를 타고 출퇴근해야, 통학을 해야 되니까 많은 의견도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오신 패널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수 종사자를 대표해서 장은호 경기자동차 노조위원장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자, 운수사업자를 대표해서 경진여객 이장호 대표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이해 당사자도 이렇게 모셨습니다. 적극적인 질문도 부탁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전문가도 모셨습니다. 교통 문제를 연구하시는 한양대 교통물류학과 강경우 교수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노동 문제를 연구하시는 배규식 한국노동연구원장이십니다. 교통 관련 시민사회 대표자로 민만기 녹색운동 대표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또 언론에서 중앙일보 이상재 기자님 나오셨습니다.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수원시 염태영 시장님 소개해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먼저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염태영 시장님께서 제안 이유, 오늘 모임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버스 문제는 우리 시민들의 일상생활과 직결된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정책 결정 과정에서 시민들의 목소리를 낼 기회가 없었던 점이 저로서는 무척 아쉬웠습니다. 처음 이 토론회를 제안했을 때 부정적인 의견이 있었습니다. 시민들에게 버스 문제 너무 복잡하고 어렵다. 또 중구난방으로 얘기가 터져나오면 수습도 안 된다. 또 조심스럽게 통합하고 있는데 잘 알지도 못하고 그 책임자라고 우기면 아주 곤란하지 않겠냐, 이런 다양한 의견이 있었습니다만은 우리 시는 그동안 행정의 힘만으로 풀 수 없는 여러 가지를 시민과 함께 거버넌스 과정 중에서 풀어간 사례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려운 문제일수록 시민 속에 던져서 그 해법을 찾고자 하는 일을 지금까지 계속 해왔는데요. 버스 문제 또한 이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행정의 힘만으로는 풀 수 없기 때문에 저로서는 이 해법이 옳은 해법을 찾아가는 과정으로서 시민들께 의견을 듣고자 합니다. 도깨비 방망이 같은 그런 해법이 나오리라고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시민들이 정확히 정보를 알고 공유해서 100명 이상의 시민들에서 그 목소리를 듣고 또 이 안에서 공통 분모를 찾는다면 저로서는 충분히 우리 정책에 반영할 만한 좋은 의견들이 모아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국토교통부나 경기도 불참이 좀 유감스럽습니다만은 저로서는 오늘 얘기를 잘 전달해서 그분들께도 우리 의견들이 꼭 참고되도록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오늘 이 얘기는 공직자나 전문가, 시민들도 참여하시지만 우리 시의 김영진 국회의원이 국토교통위 쪽에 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이 일을 국정에서 다루는 또 한 파트너이기도 합니다. 오늘 공동 주최를 해주셨는데 오늘 김영진 국회의원님께서도 오셨으니까 여기 대해서 국정에 참여하시면서 남다른 각오와 또 이에 대한 의견이 있을 것 같아서 저와 함께 김영진 국회의원의 의견도 잠깐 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0대 100 버스 대토론회에 참석이 돼서 저 개인적으로 영광이고요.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에 대해서 정책을 결정할 시에 시민의 목소리를 반영하고 그를 통해서 정말 무엇이 올바른 방향인지에 대한 의견들을 모으는 과정이 우리 사회가 좋은 방향으로 나가는, 큰 방향으로 나가는 큰 물줄기를 바꾸는 것 같습니다. 버스 관련해서도 2018년에 정책이 발표되고 1년간의 유예기간이 있었는데 잘 준비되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국민 여러분께 사과 말씀을 드리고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잘해서 이 버스가 국민의 입장에서 저는 바라봐야 된다고 봅니다. 국민들 입장에서는 노선의 문제, 배차의 문제, 요금의 문제, 많은 문제점을 제기하지만 또한 버스를 운영하고 있는 기업의 입장도 있고 그 정책을 전체적으로 아우르는 정부의 입장도 있어서 정부, 기업, 그리고 그 현장에서 일하는 버스 노동자의 입장도 충분히 다 같이 반영해 나가면서 사회적 합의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저희들이 만들어내는 게 중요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노동시간이 68시간에서 52시간으로 조정되어 나가고 일과 워라밸 그렇습니까? 일과 삶의 균형을 맞춰나가는 새로운 사회의 변화의 전환기적 시점에서 이 시간이, 이 정책이 조금 더 좀 불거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오신 분들 속에서 버스 이용하는, 저도 자주 이용을 합니다. 시내버스 수원역에, 경진역에, 용남역에 다 이용하는 사람으로서 의견을 많이 주시면 그 관련해서 지방자치단체인 수원시, 경기도, 국토교통부를 중심으로 한 정부 차원에서 어떻게 정책을 잘 조합해서 서로 간의 역할에 맞게끔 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준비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바쁘신 시간에 같이 와주신 수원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무겁지만 사실은 이렇게 형식을 많이 바꿔서 쉽고 흥미있게 이렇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민들의 적극적인 의견 개진입니다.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격식 따지지 말고 하시기 바라고요. 이 자리에는 우리 시의회의 조명자 의장님과 또 많은 의원님들 같이 하시고 또 시민단체에서 많이 하시니까 중간중간에 또 의견을 자유롭게 들을 때 또 의견들을 모셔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카톡방을 통해서 또 다양한 의견 수렴 과정을 통해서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의사개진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